9년 전에 이민 올 때 되게 <laughs> 웃겼던 게 캐나다 오면 없는 줄 알고 이제 한국에서 캐나다에 잘 안 파는 걸 많이 사오는데 저희는 어디서 무슨 소문을 들었나 참치를 거의 한 50개? 아니다, 더 샀던 것 같다. 참치캔을 엄청 사왔어요. 캐나다 가면 참치 못 먹고 사는 줄 알고. <laughs> 했더니 참치가 당연히 다 팔죠. <laughs> 근데 정말 종류가 되게 많거든요. 근데 우리나라 참치들은 보통? 아니 보통이 아니라 그런 생각을 아예 안 하고 산 것 같아요. 그냥 다 오일 안에 들어있어요. 근데 여기 왔더니 워터에 든 거, solid한 거, 라이트한 거 막 되게 많은 거예요. 워터에 든 거는 궁금해서 몇 번 사봤는데 어쩌다가 그런 tuna 샌드위치 같은 거 할 때 어차피 마요네즈 섞고 이럴 때는 이제 기름을 오일기가 따로 들어가니까 괜찮은데 그런 거 아닌 거는 워터에 든 거는 사실 한국 입맛에 잘 맞진 않아요. 그리고 어떤 거는 훈제 같은 맛이 들어있어서 한국 참치랑 제일 비슷한 거 제가 찾은 거 보여드릴게요. 한 가지는 이거 유니코예요. 이것도 오일에 들어있는데 이상하게? 아니 당연한 건가? 오일에 들어서 비싼 건지 보통 워터에 들어있는 참치보다 오일에 들어있는 게 아주 조금씩은 더 비싼 것 같아요. 그리고 그 다음이 이거 이렇게 리오랑 이거 유니코. 유니코 맞나? <laughs> 맞겠지? 이렇게 두 개가 똑같이 한국 참치랑 거의 맛이 비슷하다고 보면 돼요. 다른 참치들도 맛이 비슷하긴 한데 어떤 거는 맛이 정말 이거 뭐야 이상한 향이 나 이래서 김치랑 넣으면은 어차피 김치 향이 세니까 괜찮을 거다 했는데 맛이 너무 이상해가지고 버린 적도 있거든요. 이태리에서 만든 이거 리오랑 그냥 어디서 만들었지? 응. 온타리오 캐나다 토론토 쪽에서 수입한 거네요. 아무튼 이거가 한국 참치랑 맛이 굉장히 비슷해요.
캐나다 처음 와서 이거 소세지 고르는 게 제일 좀 어려웠어요. 이렇게 비엔나 소세지, 한국처럼 에센 뽀득? 그거 요새는 안 나오나? 이렇게 씹으면 약간 꼬들꼬들 되면서 씹히는 그 느낌이 없고, 여기는 아예 무슨 못 먹는 비닐을 씌워놓은 것 같은 그런 두꺼운 비닐 껍질의 소세지, 아니면은 약간 그냥 살덩이 씹는 것 같은 스팸 느낌 같은 그런 소세지밖에 없는 거예요. 그런 거 아니면 또 너무 짜거나. 근데 이거는 이제 되게 무난해요. 한국 비엔나처럼 뽀득이는 느낌은 없긴 한데 딱 먹기 무난한 소세지요. 간도 그렇게 짜지 않고 느낌이 약간은 살덩이 같은 그런 소세지랑 뽀득뽀득 거리는 소세지 중간 정도. 위에 비닐을 뜯어서 하나씩 먹도록 이렇게 들어있어요. 좋구만. 맛있게 먹겠습니다.